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신앙유산주일 강의 소식입니다. 오늘은 신앙유산주일입니다. 특별히 일, 이, 삼 부 예배 중에 신앙유산 서약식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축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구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나라와 민족 그리고 통일선교를 위한 주빌리 기도회가 열립니다. 나라 사랑의 달로 드리는 유월을 준비하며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일일 금요일 새벽 다섯 시에 월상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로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 부 예배는 삼 대 예배로 드립니다. 온 가족이 모여 예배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찬양 예배 중에 쉐마 시상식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저녁 찬양 예배 후 당회장실에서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리브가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제자학교에 참여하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홍영숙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방에서 함께 섬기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희망하시는 분은 정진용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사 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오 교구입니다. 지난주 아브라함 남전도회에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신앙유산 주일인 오늘 우리 교회의 아버지들의 신앙을 본받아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 더욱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의 소식이었습니다.